계속 영접하면 기적을 맛보게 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도 바울에 대한 이미지를 어떻게 갖고 계십니까? 일단 열심이 있고, 뭐 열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불도저 같고, 또 그 다음에 멧돼지 저자잖아요. 저돌적이고, 멧돼지는 앞만 보고 가잖아요. 그죠? 저돌적, 멧돼지 같이 돌진한다, 저돌적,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 여행, 그거 엄청 먼 여행이거든요. 1차 질리면 안 갈 것 같은데 2차, 3차 계속 가잖아요, 선교. 그리고 맞아도 하고 감옥에 갇혀도 계속하고, 그러니까 뭐 완전히 저돌적이에요. 멧돼지 같아요. 불도저 같아요. 사도 바울의 길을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남성적이고 열정적이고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한다 그러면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인 것 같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뭐 목숨 걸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에 대한 일반적인 이미지예요. 근데 오늘 로마서 16장을 보니까 또 다른 이미지가 보이죠. 굉장히 따뜻해요. 따뜻하고 문안하느니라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안부 묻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름이 26명의 이름이 나와요. 정말 따뜻한 이름의 부름이 나온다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그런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따뜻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사실 사람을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고, 하나님 방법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사람을 선물로 여겼다, 은혜로 여겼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열심을 품고 일을 해야 되겠지만 사람 잃지 않는 사역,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참 이런 것이 저는 부끄러움 많이 느끼는데, 열심도 없고 뭐 사람도 잃고 하는데, 바울의 이런 모습들이 저와 우리 모든 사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부터 16절까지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교회가 어떤 곳이냐면은 사람들을 차별 없이 영접하는 곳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용 공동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믿음의 스위치를 눌러서 우리가 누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15장에서 살폈잖아요. 믿음이 강하다는 게 뭐예요? 사람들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을 이렇게 수용하고 영접할 수 있는 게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약한 자를 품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지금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로마 교회에 이렇게 품어져 있고 동역자로 세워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대표적인 게 두 가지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첫째 여성이고 또 하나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에요. 이 두 가지 살펴보면 되죠. 당시 여자들은, 여기 계신 분들이 죄송한 얘기지만 위치가 참 불안전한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셀 때도 빠지잖아요. 하다못해 오병이어 기적 때도 남자만 세잖아요. 여자 아이들은 빼버리고. 그러니까 지금 상상도 못하는 거죠. 사회적 대우가 여자들은 뭐 거의 하층 계급 같이 여겼던 그런 시대였다고요. 그런 시대에 이 로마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26명 가운데 9명이 여자거든요. 3분의 1이 여자예요. 그죠? 9명이 여자.
9명이. 특별히 1절을 보면 뵈뵈라는 여자 나오죠. 1절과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이 로마서 편지를 들고 간 사람이 뵈뵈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일을 맡기는 걸 누구한테 맡겼어요? 뵈뵈에게 맡겼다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그러니까 신앙이 뭐예요? 강한 신앙이 영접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당시에 선입견이 있다 할지라도 여자라 할지라도 받아들이고, 우리가 생각할 때 세리고 죄인이라 할지라도 영접하고, 그게 믿음이 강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고. 이거 굉장한 표현이거든요. 아, 이런 저돌적인 그저 이렇게 불도저 같은 남자가 뭐라고 하죠? 뵈뵈가 나의 보호자였대요. 굉장한 표현이죠. 그만큼 존중해 주는 거 아닙니까? 뵈뵈의 도움으로 내가 이렇게 보호받고 있다. 우리 다 그렇잖아요. 뭐 강해 보이는 사람이 진짜 강한지 아십니까? 사실 이렇게 약해 보이는 뵈뵈라는 자매의 도움과 기도 이런 걸 통해서 내가 보호받았다. 이 굉장한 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필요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서로에게 필요한 거겠죠. 또 3절에 보면은 브리스가가 나오죠. 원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인데 그 애칭에 짧게 부르면 예쁘게 부를 때는 브리스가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죠? 엘리자베스 그럴 때 리즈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게 짧게 부를 때 부르는 애칭이라고요. 3절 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자, 사도 바울에게 제일 고맙게 여기는 부부가 있다 그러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인데, 여기 보세요. 뭐 나를 위해서 목까지도 내어놓았다. 그러니까 정말 신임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죠. 참 훌륭한 이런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겠죠. 근데 재밌는 게 뭐냐, 항상 여자 이름이 먼저 나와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러지. 아굴라 브리스길라 이렇게 나온 적이 없어요. 성경에. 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래서 이걸 뭐 여러 사람들이 해석을 합니다. 여자분이 더 헌신적이었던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지금도 이게 부부 중에 여자가 더 헌신적이어서 더 유명한 분도 있잖아요. 뭐 그런 거다. 또 어떤 주석을 보니까 이게 또 재밌대. 여자가 연상의 여자래요. 그래서 누나하고 살아가지고 먼저 썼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재밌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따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재밌어서 그냥 뭐가 됐든 문제는 없겠죠. 그렇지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참 귀하게 여겼다. 그러니까 여자 인정하는 거잖아요. 6절을 보시면 시작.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 마리아는 되게 흔한 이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복음서에 나오는 그 마리아는 아닌 것 같고 또 다른 마리아. 그러니까 철수와 영희예요. 철수와 영희. 우리도 뭐 또 옛날 어른들 보면 철수 영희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 정도 영희에 해당되는 거예요. 영희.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었고, 또 하나의 부부가 있는데 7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바울보다 먼저 믿었던 부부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부부인데 유니아도 또 여자분 이렇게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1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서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헤로디온은 헤롯 가문이겠죠. 헤롯 가문에 있는 여자분. 그도 이제 믿게 된 거죠. 이런 사람도 얘기를 해주고. 그다음 12절을 보면은 자매예요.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여기 보니까 두루베나 두루보사, 두루두루 두 가지가 똑같잖아요. 그죠? 두루베나 두루보사, 혜연이 혜림이 그런 거예요. 자매. 자매가 하나님 앞에 잘 섬겼다. 저도 두루베나 두루보사 이렇게 됐으면 참 좋겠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이거 따가지고요, 자기 딸 두 이름을 두루를 빼버리고 두루는 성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성 집어넣고 베나 보사라고 지은 사람이 있어요. 지금도 기억나요. 베나 보사. 성은 얘기 안 할게요. 그분이 너무 유명한 분이기도 알 것 같아서. 예, 베나 보사, 베나 보사 이렇게 했던 경우가 있어요. 자매. 그다음 13절은 루포의 어머니, 이게 누구죠? 구레네 시몬의 아내죠. 루포가 그의 아들이니까. 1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그 얼떨결에 지나가다가 예수님 십자가 대신 진 사람이 구레네 시몬이잖아요. 근데 그걸 계기로 믿게 돼서 그의 아내가 정말로 충성스럽게 섬겼는가 봐요. 그래서 바울이 심지어 내 어머니라고, 그죠? 내 믿음의 어머니라고, 어머니같이 날 잘 돌봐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아들 루포는 나중에 뭐 초대교회 큰 인물 목사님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일같이 보이는 게 어떤 사람에게 크나큰 그 은혜의 출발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통이 뭐예요? 좀 더 살펴야 되는데 9명 정도가 능력 있는 여성으로 세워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제 신분상의 뭐 다양성 같은 걸 한번 볼까요? 노예 이름이 나와요. 8절이 이게 라틴어로 암블리아가 노예거든요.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이건 라틴 이름인데 이게 노예 이름이에요. 노예 이름. 그래서 암블리아. 우리는 모르죠. 암블리아 그러면 멋있어 보이는데 이게 라틴어로 노예들에게만 쓰는 이름이에요. 이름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딱 감 잡죠. 돌쇠, 먹쇠. 절대 영의정일 리는 없죠. 김돌쇠, 영의정 이런 거 없죠. 이렇게 안 짓잖아요. 그죠? 돌쇠, 먹쇠 그러면 아, 이건 머슴이구나. 그 다음에 향단이, 월매 그러는 순간에 우리는 아, 신분과 직업을 대충 맞출 수 있죠. 예, 그런 거 있죠.
모르겠습니까? 예, 이거는 우리는 감이 안 오지만 이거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9절도 이게 노예 이름 같은데 9절인데 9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스다구 꼭 노예 같지 않아요? 아따구 같이 뭐 느낌이. 노예 이름이에요. 노예 이름. 우르바노, 스다구. 스다구는 나 노예인지 알았어. 이게 딱 성령께서 감을 주시더라. 이게 노예야. 아다구, 스다구 이게 노예야. 노예입니다. 노예. 노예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지 낮은 지 다 있었고요. 10절을 보면 유대인도 있고 또 헤롯의 손자 이름이 나와요. 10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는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아벨레는 유대인이고요. 그 다음에 아리스토불로는 헤롯 대왕의 손자, 예수님 막 죽였던 사람 있죠. 그 손자, 왕은 되지 못했어요. 근데 아리스토불로라는 그 권속들, 그러니까 왕 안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들 셋이 왕이 됐는데 얘는 안 된 아들, 그 권속들. 그러니까 뭐 그런 사람도 믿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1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친척 헤로디안에게 문안하라. 나깃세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헤로디온은 뭐 헤롯 가문의 여성형 이름이니까 그 헤롯 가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기수라는 사람은 뭐냐? 나기수 그러니까 그 무슨 무술하는 게 주짓수라고 들어봤어요? 그거하고 좀 비슷하죠. 나기수. 그 글라우디아 황제 때 유명한 죄수입니다. 죄인인데 돈을 엄청 벌어가지고 황제에게 막 뇌물 갖다 바쳐가지고, 출신은 노예 출신이에요. 노예인데 노예 해방돼가지고 돈을 엄청 벌었어요. 엄청 벌어서 황제에게 뇌물 갖다 바치고 뭐 그랬던 그 노예 출신 죄수가 있어요. 그게 나기수라고. 근데 이 사람 믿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게 세속 역사에서도 되게 특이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교회는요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거예요. 과거는 묻지 마세요, 그런 거죠. 근데 마귀가 우리를 잘못되게 만들 때는 과거 갖고 물고 늘어지는 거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어떤 교회, 우물가 선교회, 그 무슨 직업 여성 출신들 왔다고 그거 계속 안 들여보내고 그냥 물고 늘어지는 거죠. 과거에 너 뭐였다 뭐였다 이런 식으로 자꾸 물고 늘어지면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양한 계층, 유대인, 헬라인, 뭐 헤롯의 가족들, 아니면 노예 출신들, 귀족 출신들 전체가 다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가 되죠? 그리스도 안에가 해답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이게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은 지식이 있으면 하나 된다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지식이 있으면요 오히려 나누는 사람 많아요. 난 어떤 교회 그런 교회 봤어요. 대학원 출신 모임들만 모이는 거 봤어요. 그냥 없어버리고 싶더라고. 대학원 출신, 막 어느 대학원 출신들 뭐 이렇게 배웠다고 하는 것이 파벌이 될 수 있어요. 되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깨달음이 오히려 분리가 될 수 있다니까요. 깨달은 사람끼리만 모이자. 그럼 그게 분열이 되는 거죠. 근데 베드로 설교 듣고 난 다음에 전체가 하나가 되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자가 그늘 아래 놓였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요, 다른 게 없어요. 십자가 그늘 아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놓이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다 똑같은 죄인이잖아요. 백지로 나가서 예수님을 동기화시켜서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거, 이게 교회 기적이에요. 교회는 보통 공동체가 다르다 그랬잖아요. 남녀노소, 빈부귀천, 학벌, 유모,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거 하나 안 되거든요. 근데 하나 된다 그러면 이건 기적이죠. 누가 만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만드신 하나됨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게 교회의 이 모습이 있어서 교회가 너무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면 아, 이거 위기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 성교나 이렇게 예배 드릴 때 보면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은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예배를 드리지? 그러니까 이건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야. 그게 참된 교회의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교회는 좋은 겁니다. 다양한 것들이 모여서 하나됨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덕담만 나누면 참 좋은데, 그 다음에 17절부터 이제 이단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경계를 합니다. 이들은 교회를 분쟁 일으키게 만들고 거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계속 해야 된다. 킵 고잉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갈등도 있고 어려움도 있어요. 그렇다고 중단하면 안 되죠. 계속 가는 거죠. 이단들이 특징이 뭐예요? 들어와가지고 좀 말 잘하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정보를 얻어요. 얻고 약점, 문제 제기 막 한다고. 물론 교회가 깨끗해야 됩니다. 근데 아무리 깨끗하다 할지라도 교회에 문제 없는 교회가 어디 있고 약점 없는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네이밍하는 거라고. 이름 붙여. 그러니까 잘못된 거에서 이름 붙여서 계속해서 반복, 반복, 반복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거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분쟁인데 너무 틀이 잘 짜져 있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 악한 세력이 와서 만든 얘기예요. 만든 얘기. 그죠? 이렇게 조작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즘에 뭐 그런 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하라고요? 그들에게서 떠나라. 심지어 유다서 같은 데는 쫓아내버리라. 상종도 하지 말라. 미혹하는 자들을 물리쳐라. 왜냐하면 공동체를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이거에 대해서 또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는 자들에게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기 20절 같은 데는 특별히 예수님 섬기고 있으면 승리 거둔다 그러는데, 이 창세기 3장 말씀 기억나죠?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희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겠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죠. 예수님 믿고 나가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교회를 공격하는데 마귀가 발꿈치 정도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마귀의 세력들을 박살낼 때는 대가리를 박살내 버린다는 거예요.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교회는 발꿈치를 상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부분들. 그때마다 이겨낼 줄 알아야죠. 근데 참 어리석은 사람들은 귀가 얇아가지고 이런 소리 자꾸만 듣는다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그 초등학교 학생 웃기는 답안지 이렇게 봤는데 웃기지도 않더라고. 나는 이게 너무 오늘 말씀 읽다가 이거하고 오버랩이 싹 되더라고요. 낯선 아저씨가 따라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고. 선생님이 참 기발한 것 같아. 낯선 아저씨가 따라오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요즘에 사지선다형이 아니라 오지선다형인가 봐요. 모든 학교가 다 답이 5개 중에 하나더라고. 정답은 5번으로 하고 제가 1번부터 4번까지 보니까 너무 웃겼어요. 돈을 주면 따라가겠다고 협상한다. 요즘에 초등학생 이래요. 그죠? 이건 답 아니에요. 그죠? 자동차가 외제차면 좋아라 따라간다. 이거 여자인가 봐. 그죠? 이것도 아니고. 암호를 대라고 한다. 너무 영화를 많이 봤어요. 얘는. 선생님 이름을 알고 있으면 따라간다. 이것도 아니죠. 정답은 뭐냐? 이거 정답은 3번이었는데 제가 5번 옮기는 거예요. 절대 따라가지 않는다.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초등학생 같은 때가 있어요. 잠깐만 미혹하는 자들이 있거든요. 그때마다 협상한다. 협상으로 망해요. 협상하는 거 아니에요. 마귀가 무슨 협상이야. 겉으로 보는 거, 외제차면 따라간다. 이러면 망하는 거죠. 외모 보고 하면 끝나는 거죠. 광명의 천사로 가장할 수도 있죠. 암호를 대라고 말한다. 그들도 우리의 뭐 신비로운 거 아는 것 같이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잘 보면은 가짜죠. 그리고 누구누구 알아, 누구누구 알아, 선생님 이러한다고 따라가면 망하는 거죠. 절대 따라가지 않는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기는 방법이 뭐죠? 그러면 이단만 연구할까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뭐 이단 뭐 구원파 연구하고 신천지 연구하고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죠. 위조지폐 감별법 알잖아요. 가짜를 연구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돈을 연구하는, 진폐를 연구하는 거예요. 진짜 돈의 특징 한 100가지 이상 그걸 잘 보면 진짜 아닌 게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같은 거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진짜를 공부하면 저거 이상하네, 딴소리 하네, 그럼 가짜죠. 여러분 이제 어떻게 구원받는지 다 아셨죠? 그거 아닌 거 가짜예요. 그러니까 참된 말씀을 또 읽고 또 읽고 준비해서 이 마귀의 유혹들을 이겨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최종 승리가 있는 거죠.
마지막 내용은 사도 바울의 이제 찬양과 권면으로 끝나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의 복음이라 그래요. 참 교만해 보이지 않아요? 그거 아니에요. 복음이 뭐라 그랬죠? 로마서 1장에 볼 때 복음은 예수님이다. 그죠? 복음 이퀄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나의 복음 그게 뭐예요? 나의 복음이란 말은 나의 예수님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우리 찬양도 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그게 나의 복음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이 내게 동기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객관적인 복음이 아니라 내게 동기화된 내 복음이라는 거예요. 나의 복음, my gospel. 그리고 예수님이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가 믿음의 스위치를 눌러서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계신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예수님이에요. 나의 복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나의 복음, 나의 예수님, 나의 영광 이런 고백이 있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절 한번 읽겠습니다. 25절부터 27절 시작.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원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마지막 응원해 주는데요. 성경의 얘기는 이거예요. 시작과 끝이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나야 된다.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끝나야 된다. 그걸 강조하고 있어요. 이런 구절이 몇 개 있죠. 우리 로마서 1장 17절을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다음에요. 우리 믿음이 중요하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거예요. 그러니까 시작도 믿음의 스위치를 누르는 거고 나중에는 이제 내 거 가지고 놀고 먹겠다가 아니라 또 뭐예요? 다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 같더라. 그러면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끝까지 믿음으로 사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모든 영광과 은혜를 누리듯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이 뭐예요? 영접하는 거. 믿음이 뭐예요? 수용하는 거. 믿음이 뭐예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차별하지 않고 아멘 하는 거. 이건 같은 원리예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그죠? 믿음에서 믿음으로. 또 이거 요한복음 1장 16절에서 뭐 맨날 했잖아요. 요즘에 뭐 카톡 프로필 보니까 뭐 우리 성도장에 한 30명은 이걸로 바꿔놨대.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로 시작했으면 마지막에 또 뭐로 끝나야 돼요? 은혜로. 그죠? 은상가은, 설상가상에서 은상가은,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게 중요한 거죠. 또 갈라디아 3장 3절의 표현에 의하면 이거는 뭐 똑같은 표현은 아니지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러니까 시작이 성령이면 마지막도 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계속해서 킵 고잉을 강조해요. 킵 고잉. 이게 옳은 길이면 쭉 가는 거야.
골고루 편집하는 거 아니야. 신앙은요, 길이잖아요, 길. 그 길 쭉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쭉 가는 거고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쭉 가는 거고요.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쭉 가는 거라고. 그게 로마서 마지막 고백입니다. 나는 나의 복음 들고 쭉 갈 거야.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그러잖아요. 처음 믿음과 마지막 믿음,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이 로마서의 전체 말씀이 내 삶의 시작과 마지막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동기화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후렴이 그거잖아요. 동기화잖아요. 그죠? Synchronization. 주님과 함께 똑같은 일치가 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